여러분, 성탄의 의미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수님의 탄생. 누가복음 2장 속에 이제 그 내용을 쭉 기록을 하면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성탄은 기다림의 완성이다. 한번 해보실까요? 성탄은 기다림의 완성이다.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쭉 꿰뚫고 있는 하나의 단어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메시아입니다. 메시아. 그러니까 역사의 흐름 속에서 계속 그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희망이 있는데, 그 희망이 바로 내가 이 땅에 메시아를 보내리라. 그게 이제 역사 속에서의 희망이었습니다. 특별히 이제 힘든 역사의 질풍노도와 같은 역사의 한 복판 속에서 살아야 하는 그 삶의 순간에는 그 메시아가 더 간절했습니다. 이걸 역사 속에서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인가? 마치 우리 역사 속에서 우리가 살펴보면 이 한일 관계를 누가 풀어갈까? 도대체 이 강대국 속에, 한 폭발 속에 지리적인 지정학적인 위치 속에 입주해져 있는 이 한반도가 과연 이 복잡하게 얽혀져 있는 이 세계사의 역사의 이 실타래를 누가 풀어갈 수 있겠는가? 라고 하는 현실적인 어떤 문제 속에서, 그 속에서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희망이 있습니다. 내가 메시아를 보내서 그 모든 것을 풀어헤치겠다. 이게 구약의 역사 속에서 흐르고 있는 그 하나님의 거룩한 음성의 내용이 바로 그겁니다. 근데 그 메시아, 바로 그 메시아를 기다리고 기다렸는데 그 기다림의 완성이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졌는가? 예수님을 통해서. 그래서 성탄은 바로 기다림의 완성입니다. 오늘 우리는 또 다른 기다림을 시작을 합니다. 뭐냐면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약속해 주셨거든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너희가 본 그대로 내가 다시 오리라. 그 약속은 지금도 그대로 이어져 가고 있고, 그 약속의 말씀이 언젠가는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또 다른 희망이에요. 그래서 그 희망을 품고 우리가 또 기다리는 겁니다.
오늘 누가복음 2장을 보시면은 태어나신 예수를 만나는 이 부류를 가만히 여러분 묵상을 해서 보시면 가장 먼저 만난 사람들이 목자들이잖아요. 그 목자들은 무엇을 기다렸을까? 들녘에서 이제 밤에 양떼를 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낮과 밤을 거꾸로 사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그 근무를 서면서 뭘 간절히 기다릴까요? 그 다음 아침입니다. 그러니까 목자들에게 있어서는 그 아침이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는데, 이게 사막성 기후이기 때문에 낮과 밤의 기온 차이가 엄청나게 큽니다. 제가 이제 이스라엘에 가서 그 기온 차이를 좀 느껴보고 싶어가지고 그래 좀 해봤거든요. 생각보다도 기온 차이가 큽니다. 그것을 직업으로 가지고 살아야 되는 목자들의 심정으로서는 매일매일 저녁이 되면 내일 새벽이 언제쯤 동터 오르겠는가 기다리고 기다린 거죠. 그러니까 기다리는 자에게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이 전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오면서 우리는 기다립니다. 은혜를 기다리고, 우리 기도해 주신 대로 성령을 기다리고, 데오빌로의 복을 기다리고, 하나님이 나를 만져주실 것을 기다리고, 육신적으로 고통 가운데 질병 속에 있을 때 주님 내 몸을 만져주시옵소서, 주님이 고쳐주옵소서. 여러분, 한 분 한 분마다 하나님 앞에 그런 간절함으로 아버지 앞에 나오잖아요. 근데 그렇게 기다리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만나주시더라 이 말이에요. 두 번째로 만난 사람이 누구인가 어제 살펴보았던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시몬, 이것을 헬라식으로 표현하면 시몬입니다. 시몬의 케이스를 이렇게 들여다보면 그 사람을 세 가지로 설명을 하죠. 첫 번째는 의로운 사람이었다. 그 이야기는 하나님과 소통이 잘 됐다는 거예요. 이게 소통이 잘못되면, 불통이 되면 고통입니다. 이게 소통이 잘 이루어져야, 그래야 원만하게 모든 것들이 다 풀어가게 되는데, 인간관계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오장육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드시는 음식이 소통이 잘 돼서 나갈 건 나가고 흡수할 건 흡수하고, 이게 보통 축복이 아닙니다. 이 하수도가 막히니까, 와, 제가 그런 케이스를 봤어요. 갑자기 전화가 와가지고 목사님 빨리 병원에 와주세요. 갔거든요. 나는 사람의 몸이 그렇게 이렇게 불안하는 것을 처음 봤습니다. 왜 그래 그랬더니 안 나가요, 안 나가요. 이게 막힌 거예요.
그러니까 오장육부도 소통이 잘 이루어져야 건강하거든요. 가정 안에서도 소통이 잘 이루어져야 부부지간에 소통이 이루어지고, 부모님하고 자식하고 소통이 잘 이루어지고, 소통이 잘 이루어져야 가정이 행복하잖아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영적으로 우리는 하나님과 소통이 잘 이루어져야, 그래야 우리 인생이 바로 딱 서는 거예요. 소통이 막히면 그때부터는 고통이에요. 그래서 시므온이 의로운 사람이었다. 그 이야기는 하나님과의 소통이 잘 이루어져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게 딱 그렇게 정립이 되어져 있었다, 그 말이에요. 두 번째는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경건을 우리가 자꾸 외부적인 모습으로 생각하는데 그건 경건의 한 표현일 뿐입니다. 경건은 뭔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게 경건이에요. 아버지의 말씀 꼭 붙잡고, 하나님 오늘도 내가 말씀 가지고 한번 살아볼게요. 부족하지만, 아니 넘어지더라도, 나 넘어진 그 현장에서라도 하나님 말씀 기억하고 그 말씀 가지고 한번 살아보려고 몸부림쳐 볼게요. 그게 경건이에요. 세 번째로 시므온은 어떤 사람이었는가? 성령이 그 위에 임하여 있는 거예요. 우리 한나 우리 언니들 뵐 때마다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일여신도 볼 때마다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성광 있기까지 눈물과 기도가 있으셔서 우리 성광교회는 기장 안에서 그 어느 교회보다도 성령을 사모하는 교회, 기도 많이 하는 교회로 아예 소문난 교회입니다. 그게 어느 날 갑자기 이루어졌겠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어머님들이, 사랑하는 할머님들이 눈물로 기도해 주시고, 제가 이 제단에 와서 강대상에 설 때마다 그것을 늘 매번 느낍니다. 제가 준비한 것은 이거밖에 안 되는데, 근데 말씀을 증거할 때마다 하나님이 그 위에다가 더 더해 주시는 것을 느끼는 거예요. 강대상에서부터 그걸 느낍니다. 하나님, 웬일입니까? 설교하면서도 그런 걸 가끔 느껴요. 하나님, 갑자기 어떤 주시는 어떤 말씀의 맥의 흐름을 갑자기 하나님이 주실 때가 있고요. 이거 웬일일까? 기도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므온에게 그런 성령의 역사가 시므온 위에 항상 함께 있었어요. 바로 그 시므온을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게 하시고, 성령의 감동으로 새벽기도 총진군 참여하게 하시고, 성령의 감동으로 우리 자녀들을 새벽의 제단에 참여하게 하시고, 성령의 감동으로 이 새벽에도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감동으로, 그 감동이라고 하는 것은 무브라고 하는 뜻입니다. 성령님이 나를 미는 거예요.
내가 나를 일으켜 세워서 내가 나를 지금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나를 밀어요. 성령님이 나를 밀으셔서 그래, 빨리 성전으로 가라. 빨리 성광교회 새벽기도 가라. 빨리 그 예배의 자리 가라. 빨리 공부하도록 우리 자녀들을 성령님이 밀고, 성령님은 우리 자녀들이 빨리 목표를 가지고 최선을 다하도록 성령님이 우리 자녀들을 그쪽으로 몰고 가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꿈을 주시고 우리 자녀들에게 인생의 목표를 주시고 그 꿈과 목표를 향하여 달려가도록 성령이 움직여 주시고 또 움직여 주시고 움직여 주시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기도하는 겁니다. 내가 우리 자녀들을 끌고 갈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끌고 가고 싶어도 우리 자녀들 고집이 얼마나 질긴지 다 우유 먹고 자라나가지고 소고집보다 더 셉니다. 끌고 갈 수가 없습니다. 말 들었으면 좋겠다, 희망사항일 뿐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기도하면 성령님이 그들을 움직여 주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왔는데 그때 마침 정결 예식을 위해서 성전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시몬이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시몬의 케이스를 이렇게 쭉 이렇게 살펴보더라도 기다렸어요. 기다리니까 주님께서 기다림의 완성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도록 그렇게 역사를 하신 거예요. 오늘 세 번째로 누가복음 2장에서 예수님을 기다리다 만난 한 주인공을 만납니다. 그분의 이름이 뭐죠? 안나입니다. 이게 누가복음의 참 독특한 복음의 역사를 끌고 가는 특징인데요. 남자들만 등장시키지 않았습니다. 여자분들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이 우리 성광교회에서도 여성의 리더십이 이제 자꾸 세워졌으면 좋겠어요. 아멘도 별로 안 하시는데, 남성의 리더십 중심으로만 흘러가지 말고 우리 성광교회 안에 구성 멤버들이 남성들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여성의 리더십도 세워지고 청년들의 리더십도 세워지고, 그래서 이게 골고루 각 세대마다 어떤 리더십이 세워져야, 그래야 교회가 함께 가는 거죠. 이게 리더십이 어느 한쪽으로 편향되잖아요. 그러면 그쪽으로 교회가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누가는 특별히 이 여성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느끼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똑같은 그리스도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기록에 역사가 딱 펼쳐지면서 그 현장에 여성들의 등장의 빈도수가 굉장히 많은 것이 누가복음이에요. 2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안나가 등장해요. 이 안나라고 하는 말을 영어로는 N이라고 합니다. 영어식 발음은 안나, N 그렇게 표현하고, 이것을 히브리어로 표현을 하면 이 안나가 어떻게 되느냐면 한나가 됩니다. 오늘 한나회 찬양하셨잖아요. 여러분이 안나입니다. 그러니까 이 안나, 히브리식으로는 한나, 이 단어의 뜻은 무슨 뜻이냐면 영어로 말하면 그레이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은혜 또는 다른 말로 말하면 은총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이 이름을 가진 분이 바로 오늘 등장하고 있는 안나라고 하는 분인데, 이분에 대해서 그의 어떤 그 가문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성경은 기록을 합니다. 어느 지파 출신이냐면 아셀 지파입니다. 이 아셀은 야곱의 12지파 가운데, 야곱의 12명의 자녀들 가운데 여덟 번째, 레아의 몸종이었던 실바가 낳은 자녀입니다. 그 아셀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기쁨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근데 이 아셀 지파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앗수르에 의해서 다 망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지파도 일찍이 다 망합니다. 사라졌어요. 근데 다 사라졌는데 그 속에서 끈질기게 이 아셀 지파가 명맥을 유지합니다. 참 기가 막힌 하나님의 역사죠. 뽑아도 뽑아도 뽑히지 않는 어떤 뿌리가 이 아셀 지파 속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가문이 아셀 지파처럼 계속 이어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역사의 소용돌이 속에서도 그 지파가 사라지지 않고 그 지파가 없어지지 않고 생명력이 이어지는 거예요. 바로 우리들 세대에서 우리 자식 세대로, 우리 자식 세대에서 손주 세대로, 그래서 이 세대가 계속 이어져서 그래서 그 뿌리가 계속 뻗어가고 그 잎이 무성하고 그 가지가 담장을 넘고 아셀 지파예요. 그 다음에 누구의 딸이었는가? 바누엘의 딸이었다 그래. 바누엘. 그 바누엘이라고 하는 단어가 어디서 나왔는가? 브니엘에서 나왔습니다. 브니엘.
이 브니엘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어디서 나오는가? 창세기 32장에서 나옵니다. 그 스토리는 조금만 말씀드리면 아마 기억이 나실 거예요. 야곱이 이제 에서 때문에 멀리 자기 삼촌, 외삼촌 집에 갔다가 고향이 그리워서 전부 다 정리를 하고 고향길로 가는데, 야곱이 에서가 군대를 이끌고 온다는 소식을 듣고 얍복강가에서 거기서 이제 다 강 건너 보내놓고 혼자서 얍복강가에서 씨름하는 장면 아마 새록새록 기억이 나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있는데 갑자기 어느 한 대상하고 밤새도록 씨름을 하잖아요. 씨름을 해서 이제 동이 트기 직전에 그 대상이 나 가야 되겠다. 그러니까 야곱이 죽어도 못 보낸다고 막 자꾸 늘어지는 거예요. 가야 된다. 아닙니다. 나를 축복하기 전에 놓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에게 그 야곱의 근성의 기도가 필요해요. 하나님, 이번에 은혜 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번에 데오빌의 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번에 새벽의 총진군이 우리 인생에, 내 인생의 마지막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번에 이 새벽기도 총진군이 남은 내 인생의 축복의 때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그런 야곱처럼 어떤 끈질긴 야성의 기질이 필요합니다. 이름을 묻습니다. 내 이름이 뭐냐? 야곱입니다. 그 이름 가지고는 복 못 받는다. 이름 바꿔라. 네가 상대할 대상은 인간이 아니다. 형의 발 뒤꿈치나 잡고 뒤따라가는 인생, 그 인생 가지고는 인생의 미래 보장받을 수 없어. 하나님을 상대해. 그래서 이스라엘로 바꿔준 거예요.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여러분, 대상이 달라진 겁니다. 사람을 상대하던 사람에서 사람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 붙잡고 늘어져라, 그 말이에요. 그게 이스라엘이에요. 그러면서 그의 환도뼈를 후려칩니다. 그러니까 유골돼 버렸잖아요. 그때 야곱이 영적으로 깨달아요. 그러면서 거기에 그 지명의 이름을 바로 브니엘이라, 하나님의 얼굴이라 이 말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봤다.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봤다. 그래서 그 이름을 브니엘이라, 그 이름을 그렇게 정해놓은 거예요. 바로 이 바누엘이라고 하는 그 아버지가 바로 여기서 나온 거예요. 브니엘이라고 하는 이름이에요. 근데 바누엘이라고 하는 이 사람 이름이 어디에서 또 나오는가? 역대하 30장에서 나옵니다. 히스기야라고 하는 그 유다의 아주 유명한 그분이 왕이 되면서 종교개혁을 일으키는데요. 종교개혁 가운데 가장 먼저 회복했던 것이 유월절 회복이에요. 그래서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그때 이제 남북한으로 갈라져 있었는데 남쪽 북쪽에 속한 모든 이스라엘 족속들에게 통지를 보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해 보니까 유월절, 우리가 너무 오랫동안 유월절을 지키지 않았다. 이번에 유월절을 지키겠으니 남쪽이든 북쪽이든 예루살렘으로 와라. 와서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서 유월절을 지키자. 쭉 해서 이제 통지를 보내는데, 그 통지를 받은 특별히 북쪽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족속들은 별로 반응이 시큰둥했어요. 마치 우리들이 다 함께 우리 새벽기도 총진군 합시다. 그냥 진군 아닙니다. 총진군입니다. 제가 이민 목회하면서 새벽기도 총진군 하면 애부터 시작해서 전부 다 그게 총진군입니다. 마치 그렇게 광고를 하고 여러분 이렇게 총진군에 참여해 주신 것처럼 바로 히스기야가 전체 다 통지를 해서 우리 함께 유월절 지키자. 근데 북쪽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별로 시큰둥한 반응을 보이고 있을 때, 그때 여기에 바누엘이라고 하는 이 저기는 그 히스기야의 통지문을 받고 남쪽 유다로 건너와서 예루살렘으로 이주를 해서 유월절을 지키고 거기서 예루살렘에서 정착하고 살았어요. 다시 말해 믿음의 회복을 가지고 사는 집이었다 그 말이에요. 바로 그 바누엘의 딸 안나입니다. 이런 신앙적인 배경을 살고 있었지만은 개인적으로는 참 어려운 환경 속에서 그가 살았잖아요. 결혼을 딱 했는데 7년 동안 남편하고 살다가 과부가 된 지 84년입니다. 몇 살이나 됐을까? 그때 14살이면 결혼을 했거든요. 그러면 7년 동안 함께 살면 21살입니다. 그럼 84년 동안 과부가 됐습니다. 더하면 105살입니다. 그럼 성경은 뭐하러 그 여자의 이름을 밝힐까? 왜 여자 이름은 좀 그렇잖아요. 근데 왜 이 여자 이름을 성경에, 여자의 나이를 여기다가 왜 성경은 밝히고 있을까? 이 안나가 기다리는 그 세월이 녹록지 않았다고요. 여러분 끝까지 기다리셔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중간에 포기하지 마시고, 이 새벽기도 총진군 이 36일이 쉽지는 않아요. 같이 격려하시고 같이 이끌어 주셔야 달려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같이 격려하시고 같이 이끌어 가시고 꼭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 제가 이 새벽기도 총진군 끝까지 강사로 끝까지 잘 달려가도록.
그러니까 이게 105살이 될 때까지 이분이 메시아를 기다린다고 하는 그 기다림이 쉽지가 않았어요. 근데 어떻게 그가 그것을 기다리면서 예수님을 만났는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성전을 떠나지 않았어요. 성전을 집으로 삼고 성전이 아버지 집이잖아요. 두 번째, 금식하며 기도했어요. 그것 때문에 이 안나가 그 긴긴 세월을 기다리고 또 인내하고 그리고 주님을 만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떤 일이 나타나게 됐는가? 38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마침 이때에 나와서. 이게 참 중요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마침 우연이 아닙니다. 마침 이때에 나와서. 바로 이때가 무슨 때인가? At that very moment. 바로 그 순간이어야 할 그 순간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그 성전에 계시는 그 시간, 그 시간에 마치 시므온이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서 마침 정절 예식 때문에 계시는 그 주님을 만날 수 있었던 것처럼 마침 바로 그 이때, 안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마침 이 새벽기도 총진군에 참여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가운데 성령님이 여러분들을 만나 주시고 은혜를 만나 하나님의 은혜를 충분히 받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임하기를 바라고, 여러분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마침 이때에 나와서, 마침 성광교회 와서 예배에 참여하다가 어제 어느 분하고 함께 이렇게 통화하면서 저런저런 말 하지 마시고 그냥 성광교회 예배만 한번 오시라고. 그때 나중에 막 울면서 그래요. 그분이 이제 오빠가 계셨는데, 오빠 그러니까 와이프가 되겠죠. 이분의 입장으로서는 이제 새언니가 되겠죠. 어쨌든 그 가정을 너무 힘들게 하신 분이 또 교회, 미안해요, 교회 권사님이래요. 근데 그 교회 권사님이 바로 장모래. 그때 그 장모가 군산에 있는 어느 교회 권사님이에요. 우리 교회는 아니고요. 그래서 그 교회를 막 이야기하면서 목사님 내가 그런데 어떻게 교회 나가요? 막 그러더라고. 그래서 그래도 교회 와야 살아요. 언젠가 올 줄 알아요.
마침 그 예배에 참석했는데, 그런 역사잖아요. 마침 그 예배에 참석했는데 설교를 듣게 하시고, 마침 그 예배에 참석했는데 그 찬양을 부르다가 가슴이 뜨거워지게 하시고. 안나가 그랬어요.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란다. 그게 메시아잖아요. 메시아를 기다리는 그 모든 사람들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그가 누군가? 바로 이분이 메시아다. 이분이 우리가 기다리는 메시아다. 그렇게 말을 한 거예요. 기다린 이 안나는 기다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연극이나 문학작품에 대해서 잘 접하지 않는 분이라 할지라도 고도를 기다리며 라고 하는 작품은 한 번쯤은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프랑스의 작가 사무엘 베케트라고 하는 작가가 쓴 유명한 작품인데 1960년도에 노벨 문학상을 받은 작품입니다. 그 고도를 기다리며 희극으로도 이렇게 많이 공연을 하고 이제 그런 작품이죠. 작품인데 거기에 주인공이 이제 두 사람이 등장을 하죠. 나이 많은 그 주인공이 등장을 하면서 이 고도라고 하는 것을 기다리는 거예요. 고도. 이 제목이 이제 책의 제목이 그거죠. 고도를 기다리며, 이 고도를 기다리는 거예요. 이제 기다리는데 이제 보면서 뭘 느끼느냐면 이제 고도라고 하는 그것을 막 주인공들이 나와서 연극을 하면서 막 기다리고 이때 오나 저때 오나 그래서 막 기다리면서 그러면서 이제 세월을 보내는데, 결론은 그 작품이 끝날 때까지 아무리 기다려도 고도가 안 와요. 내일 고도가 오나 싶어서 기다렸는데 오지 않고, 그 다음날 기다려도 고도가 오지 않고, 끝까지 이 작품이 끝날 때까지 고도가 나타나지가 않아. 그러니까 작품이 딱 끝나면 사람들의 생각 속에 고도가 뭐지? 도대체 고도가 뭐야? 그래서 이제 고도라고 하는 그 대상을 나름대로 막 해석을 해요. 불어로 이 고도라고 하는 것이 영어로 갓하고 비슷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아, 신을 기다린가 보다 뭐 그렇게 해석을 하기도 하고, 뭐 어떤 사람은 연인을 고도라고 표현을 하고 기다리나 보다, 어떤 사람은 아니야, 뭐 어떤 나름대로 생각하는 꿈을 고도라고 생각하고 기다리고, 뭐 나름대로 해석을 쭉 그렇게 하는데, 사무엘 베케트라고 하는 이 작가가 이 고도에서 물었어요. 당신은 그 작품을 쓰면서 도대체 고도가 뭐냐 그랬더니 자기도 모르겠대.
그게 고도를 기다리며 라고 하는 작품이에요. 여러분, 세상에서 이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은 마치 고도 같아요. 뭐가 기다리긴 기다리는데 그 기다림의 대상이 막연하다 이 말이에요. 또 하나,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려도 그렇게 기다리고 있는 고도라고 하는 것이 내 삶 속에 안 나타나더라 그 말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기다리는 예수 그리스도는 고도를 기다리는 것처럼 막연한 기다림이 아닙니다. 그 주님은 우리에게 오십니다. 우리가 성령을 기다리면 성령이면 우리 안에 임해 오십니다. 은혜를 사모하고 데오빌로의 복을 기다리고 기다리면 그 기다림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이 거룩한 역사로 임해 주시고 그리고 채워주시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면서 다시 오실 그 주님이 우리에게 오시는 그때 우리는 그 다시 오실 재림의 예수 그리스도는 막연한 고도가 아닙니다. 그 주님이 오십니다. 그 주님을 기다리면서 우리 안나처럼 성전을 떠나지 마시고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성전에 오셔서 아버지의 집에서 위로받으시고 아버지의 집에서 꼭 아버지의 품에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한나 일여신도 아버지의 집에 오셔서 많이 웃으셨으면 좋겠어요. 시작하면 웃으세요. 시작. 더 많이 웃어요. 또 하나, 자식 걱정 그만하세요. 그만큼 하셨으면 됐어요. 자식들 여러분들보다도 더 젊었고 더 잘 살아요. 생각해 보세요. 어렸을 때 얼마나 힘들었어요. 그죠? 지금 자녀들 어린 시절 잘 먹어요? 못 먹어요? 너무 많이 먹어서 문제예요. 그런 세상 올 줄 알았습니까? 그냥 걱정하지 마시고 한나하고 일여신도회만 생각해. 그래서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잡수셔. 대답도 안 하셔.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잡수시라고. 돈 없으면 아파트 잡혀.